안녕하세요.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의 이민섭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2주 만에 완판이 되었던 인기 신축 빌라를 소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다 완판이 되었지만 한 세대만 현재 대출로 인해서 해약이 된 세대로 좀 빠르게 좀 소개를 도와드리려고 하고요. 자차 이용 시 5분 거리 이내로는 경기 광주 IC와 경기 광주역이 있기 때문에 시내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고 강동구나 하남까지도 출퇴근하시기에 굉장히 용이하고요. 인테리어면 인테리어, 평수면 평수 더 크고 분양가는 현저하게 더 저렴합니다. 그럼 바로 외관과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전체 알람 눌러주시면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외관입니다. 외벽 같은 경우는 천연 대리석을 사용해서 만든 고급 자재라고 하고요. 주차 공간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이렇게 지금 꾸며져 있고요. 주차 공간 세대당 차량 한 대 주차 가능하고요. 공동현관도 마찬가지로 자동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나머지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자, 신발장입니다. 내부 현관이고요. 지금 오른쪽과 정면 쪽으로 3단 신발장, 측면으로도 3단이 있는데 사실 열게 되면 팬트리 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유리와 철제로 되어 있는 자동으로 열리는 자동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럼 오늘 소개해드리는 택지개발 속에 있는 멋진 빌라 내부부터 외관 그리고 꼼꼼하게 살펴보고 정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와 평수는 앞에 인트로에서 말씀을 도와드렸지만 실면적과 전용면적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구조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two bay 구조입니다. 뭐 서울에나 유튜브에서 고급 빌라에 나오는 그런 구조와 인테리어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거실과 주방부터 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 지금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든 바닥 같은 경우는 강마루인데 좀 고급 소재의 마루를 사용했기 때문에 직접 실제로 보시게 되면 더 고급스러움이 나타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창호 같은 경우는 통창 시스템 창호를 사용했습니다. 아래턱 위턱이 짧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굉장히 훌륭하고요. 모든 공간에는 다 시스템 창호와 함께 tilt and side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 뭐 옵션들은 다 무상 옵션이고 옵션 같은 경우는 아래 더보기란에 다 기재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현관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강화유리 현관으로 시공을 해가지고 더 좋은 조망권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들어가시게 되면 우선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꾸밈이 없는 공간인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Tilt and side로 우선은 시스템 창호 시공되어 있고 왼쪽으로는 보일러실 따로 있습니다. 바닥 공간 보시게 되면은 당연히 냉장고라든지 뭐 세탁기 하나도 못 들어가는 공간인데 이 공간이 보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실하고 주방 이렇게 대면으로 구조가 되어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거실보다 주방이 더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고 많은 인테리어와 많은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 쪽으로는 멋진 아일랜드 식탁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런 인테리어와 이런 평수 저렴한 금액대로 옆에 아이파크 아파트가 있지만 더 빠르게 8세대가 분양이 되었고 현재 한 세대만 해약된 상태입니다. 왼쪽으로는 지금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는 냉장고와 냉동고 그리고 광파오븐이 보이고요. 장 같은 경우도 냉장고를 지금 생각해서 같은 색상으로 장을 짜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무브등과 함께 멋진 상하부장 시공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인덕션과 사각 싱크볼, 하부 쪽으로는 식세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멋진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무릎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식탁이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오른쪽으로는 또 수납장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수납장으로 짜 놓았습니다. 밥솥장도 저 왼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DP 상태도 지금 홈바로 쓰고 있는데 양옆으로는 키 큰 장이 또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종 많은 뭐 식자재라든지 뭐 그릇 같은 거 넣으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밑에는 지금 간접 조명으로 뚫려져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해당 공간을 아마 청소 도구함하고 또 그리고 로봇 청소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방 개수는 총 3개의 욕실 2개 다용도실이 남아있고요. 가장 큰 방부터 꼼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지금 문 같은 경우는 맞춤으로 굉장히 높게 시공이 되어 있는 점도 인테리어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큰 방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의 포인트라고 하면은 넓은 공간과 함께 창호일 것 같은데요. 우선 코너 윈도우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집에서 외부로 봤을 때 굉장히 개방감 또한 훌륭하고 외부에서 지금 내벽과 외벽으로 보셨을 때도 굉장히 이쁜 인테리어로 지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프리미엄 빌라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측면 쪽으로는 tilt and side 시스템 창호가 따로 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정 같은 경우는 지금 매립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모든 천정에는 전부 다 간접 조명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의 벽 쪽으로는 멋진 장들이 시공이 되어 있고 그 장 사이로는 보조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왼쪽 장 같은 경우는 큰 장이기 때문에 이불 넣기 굉장히 좋은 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붙박이장 3단이 아닌 아주 넓은 드레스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11자 정도 붙박이장이 여기 당기는 정도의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또한 이렇게 tilt and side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옷 관리하시기에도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욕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실 건데요. 붙박이장 형태로 이렇게 꾸며놓은 상태에서 중앙으로 욕실을 들어가는데 이쪽 공간은 우드톤의 시트지를 시공을 해가지고 뭔가 포인트가 되는 그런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보조욕실입니다. 보조욕실 같은 경우는 측면과 바닥 동일한 멋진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 같은 경우는 뭐 샴푸라든지 각종 세면도구 놓을 수 있게끔 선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위생도기 같은 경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나머지 두 개의 방과 다용도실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가장 작은 방이고 밋밋한 방이 될 수 있는데요. 앞쪽으로는 픽스창과 마찬가지로 tilt and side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당겨서도 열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만 환기만 시킬 수 있는 창호입니다. 자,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 또한 똑같고요. 보조욕실하고 동일하지만 안쪽에 욕조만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히든 도어가 있는데요. 히든 도어를 열게 되면은 아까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건식형 다용도실이 여기 마주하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워시타워가 들어가 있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세제 담을 수 있는 조그마한 장들 짜여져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애월 빨래할 수 있는 보조 지금 싱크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자녀방으로 굉장히 좋을 만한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는 왼쪽에는 지금 옷장과 함께 위쪽 수납장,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침대 프레임장과 함께 붙어있는 책상이 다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tilt and side 창호와 픽스창이 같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구획 정리가 매우 잘 된 택지 개발 송정지구에 있기 때문에 모든 조망권이 다 뚫려 있기 때문에 조망권 하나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송정지구에 위치해 있는 마지막 한 세에 남아있는 신축을 살펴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